어떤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사는 것이 행복하세요? 라고 질문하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그 질문이 떨어지자마자 아유 정말 행복하죠 뭐 이렇게 말하실 분도 계실 거고요. 글쎄요 라고 대답하실 분도 계시고, 글쎄요 행복이 뭔지 모르겠어요 라고 대답하실 분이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행복이라고 하면 뭘 말하죠? 마음이 편한 것, 또 걱정할 것이 없는 것, 불편하지 않는 생활 여건, 마찰 없는 인간관계, 또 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하는 것, 뭐 이런 것들을 행복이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말하는 행복의 요건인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런 것을 충족시키려면 뭐가 필요해요? 돈도 필요하고 명예도 필요하고 권력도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따라잡으려고 애를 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시편 84편을 읽었는데요. 이 시편에 나오는 기자는 행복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냐면 앞에서 말한 일반 사람들이 말하는 행복을 말하지 않고 다른 차원에서 행복을 말합니다. 그 행복을 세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4절을 보시면 주의 집에 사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러죠. 주의 집에 사는 자는 복이 있다. 이 복이라는 말은 행복이라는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어떤 자가 행복하냐? 주의 집에 사는 자가 행복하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또 5절을 보면 주께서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자, 두 번째 말하는 행복은 뭐예요? 시온의 대로. 그러니까 시온으로 향하는 그 길, 그것이 행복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죠. 세 번째는 12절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러죠. 그러니까 주님을 의지하는 자가 행복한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요. 첫 번째는 주의 집에 사는 자, 두 번째는 시온의 대로에 있는 자, 세 번째는 주를 의지하는 자가 행복한 것이다 하는 겁니다. 이것은 앞에 말한 일반 사람들의 행복과는 다른 모습이죠.
그러니까 이 본문의 시인은 그가 어떤 자이기 때문에 이런 행복을 좋아한다는 것을 너무너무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1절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여 그러죠. 만군의 여호와라고 부를 수 있는 자, 이 사람이에요. 또 2절을 보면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하나님께 이렇게 얘기하죠. 8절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여 그러죠. 또 9절을 보면 하나님이여 그러죠. 또 12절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여. 그러니까 만군의 여호와여라고 부를 수 있는 자가 지금 말은 세 가지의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이것이 행복하다. 하지만 만군의 여호와라고 부를 수 없는 사람은 이런 것을 가지고 무슨 행복이야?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어떤 행복을 추구해요? 처음 서두에 이야기한 것처럼 그런 것이 행복이라고 생각해요. 만군의 여호와라고 부르지 않는 사람은. 하지만 만군의 여호와라고 부르는 사람은 앞에 것을 행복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말한 세 가지 주의 집 시온의 대로 주를 의지하는 자가 행복이라고 말한단 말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 자신에게 적용해 볼 때 나는 어떤 행복을 추구하느냐, 좋아하느냐. 앞에 처음 이야기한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만군의 여호와라고 이름은 부를지 모르지만 실제로 만군의 여호와라고 부르지 않는 사람의 성향과 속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진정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자는 어떤 것을 행복이라고 생각하느냐? 이 세 가지를 행복이라고 생각한단 말이죠. 자, 그렇다면 주의 집에 사는 자의 행복은 어떤 것인가? 그것이 1절부터 4절까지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주의 집을 사랑하는 자, 이 사람은 그 주의 집인데 이 주의 집이라는 것을 다른 표현을 씁니다. 1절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그러죠. 주의 장막. 두 번째는 2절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며, 장막, 궁정. 그 다음에 3절을 보면 주의 제단에서, 제단이라고 말하죠. 그리고 4절은 주의 집에. 그러니까 이 장막, 궁정, 제단, 집은 같은 말이에요. 표현은 다르지만 같은 의미를 지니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 표현은 다르지만 여기에 공통점이 있어요. 공통점은 그 앞에 뭐가 있냐면 주의라는 말이 들어가죠. 1절 보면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주의 장막입니다. 또 2절에 보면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 여호와의, 뭐 주의나 여호와나 같은 말이죠. 또 뒤에 나오는 제단 앞에도 주의 제단, 4절에도 주의 집에. 그러니까 표현은 다르지만 장막, 궁정, 제단, 집, 이것은 표현은 다르지만 의미는 같다 그랬죠. 근데 그 의미를 같이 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은 주의 제단, 주의 장막, 이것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주님이 계신 곳이어야지만 진짜 집이에요. 주님이 계신 곳, 그냥 주님이 계시지 않는 것이라면 장막이든 제단이든 집이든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우리 마음을 성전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내 마음속에 주님이 계시지 않으면, 주의 집이 아니면 내가 아무리 교회 생활을 하고 신앙생활을 한다 하더라도 주님이 없는 내 개인은 종교적인 모양은 있지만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 드리지만 이곳에 주님이 계시지 않는 예배당이라면, 주님이 계시지 않는 교회라면 그건 형식만 있는 것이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죠. 가장 중요한 것은 궁전, 제단, 집이라는 그 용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진짜 진짜 주님이 계시는가 하는 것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 만군의 여호와라고 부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주의 제단에, 주의 집에 있는 사람인데 그 핵심은 주님이 핵심인 것이에요. 주님이. 이 주님의 집을, 주님이 계신 그 집을 너무너무 사모하기 때문에 그런 집이 없다면 이 시인은 어떻다고 이야기하냐면 2절을 보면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내 마음의 육체가, 그런데 그 앞에 보면 여호와의 궁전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그 궁전이 없다면 자기 마음이 심신이 쇠약해진대요. 그러니까 그런 것이 없는 세상이라면 내 마음은 쇠약한 것이다. 그러면서 어느 정도까지 이야기하냐면 3절을 보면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이런 집이라면, 에? 또 이런 집이 없다면 참새와 제비보다도 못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이런 말을 해요. 코로나로 교회를 갈 수 없으니까 그냥 그 참새 제비가 교회에서 막 이렇게 그 사는 것을 보고, 야, 나는 진짜 참새 제비보다 못하다. 참새는 교회를 가는데 나는 교회도 못 간다. 뭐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인데 이 시편의 내용과 똑같아요.
내가 진짜 주의 집을 사모하고 바라보는 것이 없다면 나는 참새보다 제비보다 못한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만군의 여호와를 부르는 사람은 무엇을 가장 사랑스럽게 생각해요? 1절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요. 장막 그 자체가 아니라 그곳에 계신 주님이 계시기에. 그래서 그는 어떤 삶의 형태를 보여요? 4절 주의 집에 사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로다. 항상 주를 찬송해요. 왜? 그곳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 내 영혼 속에 주님이 계신 자는 앞에 말한 그런 행복의 조건이 나에게 없을지라도 주님이 계신 그곳으로 말미암아 나는 늘 행복하고 찬송하고 기뻐하고, 그것이 없다면 내 심신이 쇠약해지고, 그리고 그것이 없는 인생이라면 나는 참새보다도 제비보다도 못하다, 이런 것이에요. 그러니까 무엇이 내 인생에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집이 있는 자는 삶의 여정, 시온의 대로가 어떤 것이냐? 그것은 항상 기쁜 것이다. 항상 행복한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물론 이 시온의 대로, 그 가는 길에는 무엇이 있냐면 6절에 보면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죠? 우리가 시온의 대로를 가지만 거기에는 항상 좋은 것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눈물의 골짜기가 있어요. 힘든 일이 있고 고통스러운 일이 있어요. 예수를 믿고 나면 그 순간부터 슈퍼맨이 돼가지고 걱정 끝, 그러나요? 여전히 우리에게 근심 걱정이 있을 수 있어요. 삶의 고통도 있고 괴로움도 있고 인간관계에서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고 마음의 상처를 입을 수도 있고 그럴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런 사람이라도 주의 집이 있고 그리고 그 집을 향해 가는 시온의 대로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그 안에서 위로를 받아요. 그 위로를 주는 것이 뭐냐? 6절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많은 샘이 있대요. 예? 우리를 시원하게 할 수 있는 물이 있고, 그렇죠? 비가 와서 모든 것을 풍요롭게 먹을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있어요. 그것이 우리에게 뭐겠어요? 8절로 넘어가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우리에게 샘과 같은 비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우리에게 뭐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기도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가 있기 때문에 어저께 본문처럼 우리가 마음껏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 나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고 있어요. 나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죠.
격려해 주시죠. 내 마음에 있는 응어리진 것들을 하나님께 마음껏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셨어요. 이것이 시온의 대로예요. 시온의 대로 가운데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계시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요? 힘을 얻죠. 7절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다. 힘을 얻어요. 그 힘을 얻는 정도가 더 얻어 나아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서 느껴지는 그 아주 큰 사랑, 그런 걸 느낄 수 있는 것이에요. 예수를 믿으면 일반 사람보다 더 좋은 조건의 삶을 꼭 사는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주님이 계신 것이니까, 주님이 계신 곳으로 나아갈 수 있으니까, 그리고 그런 곳에서 기도를 통해서 늘 격려를 받으니까 힘을 얻는 것이죠. 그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8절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 방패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소서. 우리를 늘 살피시고 보살펴 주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만군의 여호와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은 그 집을 사모하고 그 대로를 늘 기뻐하며 지나가기 때문에 그는 늘 기뻐한데, 그 기뻐하는 그 모든 것을 다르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그 사람이 곧 주님을 의지하는 자입니다. 12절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주님을 의지하는 것. 그러니까 그를 의지하면, 그가 누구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면 당연히 행복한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을 따르고 의지하는 자는 어떻게 사느냐? 10절을 보면요. 주의 장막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그러니까 이 사람은 하루를 살아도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이 행복한 거예요. 주님이 없는 첫날을 살고 주님이 없이 뭐 장수하고 뭐 오래 산다고 해서 그게 행복한 것이 아니라 단 하루를 살아도 주님과 살기 때문에 행복한 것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이해할 때 뭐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자는 오래 살고 뭐 이런 구절이 나오면 그냥 그것을 기계적으로 대입해요. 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이 짧게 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어떤 사람은 태어난 지, 로번 맥체인 같은 사람은 27살에 죽었어요. 그렇지만 그의 인생을 보면 진짜 진짜 하나님을 사랑한 사람이에요.
그가 저주를 받아서 그런 짧은 생애를 살았나요? 아주 장수를 하지만 진짜 진짜 좀 전문 용어로 개판처럼 사는 사람도 있어요. 하나님 믿지 않고. 근데 시인은 뭐라고 말하죠? 내가 단 하루를 살아도 주의 집에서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이 나에게 진짜 행복한 것이지, 주님이 없는 곳에 첫날을 살면 뭐하냐 이거예요. 첫날을 살아. 하루를 살아도 행복한 것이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악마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그렇죠. 내가 화려하게 세상에 뭐 출세해가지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그렇게 사는 것보다 내가 비록 세상에서는 뭐 탐탁지 않은 직업을 가지고 있고 남들에게 알아주는 학벌도 없고 그렇게 산다 할지라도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면 그것이 진짜 진짜 행복한 것이다 이거죠. 하루를 살아도 그리고 내가 어떤 상황에 살아도 하나님이 나를 지배하는 것이 내 인생의 가장 행복한 것이다. 왜 행복하냐? 사람들은 그것을 평가하지만 11절은 뭐라고 얘기해요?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끼지 않는데요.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 주의 집에 거하는 사람, 이 사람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를 아끼신대요. 진짜 그를 위하시대요. 하나님이 아끼시는 사람이 최고지. 세상에서는 알아주는데 하나님이 아끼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거는 별 볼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말할 때 가장 아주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거. 사람이 겸손해야 되지만 어떨 땐 당당해야 돼요. 뭐가 당당해요? 내가 예수를 믿고 있다는 거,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 그거보다 큰 것이 없어요. 대통령이 부러우십니까? 장관이 부러우십니까? 돈 많은 사람이 부러우십니까? 아닙니다. 그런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it's nothing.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내 영혼에 하나님이 나를 지배하신다면 그것처럼 행복한 일이 없지요. 역사적으로 볼 때 권력 다툼들 있잖아요. 예? 역사에 보면 왕들 있고 왕의 아들이 있어요. 그 아들이 아버지보다도 권력을 탐해서 아버지를 대들고 하는 것이 있잖아요.
남편보다는 <laughs> 남편의 재산이 좋아하는 아내라면 그거 불행한 겁니다. 옛날에 남편들이 저기 중동 같은 데 가서 일을 해가지고 아내를 사랑해서 선물을 보내요. 선물을. 반지를 하나 보냈어요. 그 남편이 그 반지를 보낼 때는 남편을 생각하라고 보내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아내가 그 반지를 받고 반지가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반지에 빠져가지고 그 남편을 생각도 안 해. 잃어버려. 그러면 남편이 그 반지를 보낸 그 의미가 상실된 거잖아요. 남편을 더 좋아해야죠, 반지보다. 근데 그런 그 본질보다 다른 것을 좋아한다면 그것은 비극인 것입니다. 근데 신앙인들에게 가장 큰 비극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을 좋아해야 되잖아요, 하나님을. 근데 하나님이 주신 선물, 하나님이 주신 능력, 하나님이 주신 어떤 것은 무척 무척 좋아해요. 맨날 기도할 때 맨날 하나님이 어떤 걸 주시느냐, 뭘 만들어 주시냐, 이것만 좋아해요. 그런 것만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하나님 자신을 잃어버려요. 그런 모든 것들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계신 게 가장 큰 축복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기복신앙을 제일 싫어해요. 기복신앙을. 근데 기복신앙을 싫어하지만 제가 기복에 대해서 간증할 것은 너무너무 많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한 번도 저를 굶기신 적이 없어요. 또 설령 굶기신다 하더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 것이니까 전혀 유감이 없어요. 하나님 자신이 계신 것이 내 인생의 가장 큰 행복이죠. 그것을 오늘 시인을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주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오늘 이것이 우리들에게 주는 가장 큰 메시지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을 굉장히 큰 자부심으로 가지고 계십시오. 왜? 인생의 가장 큰 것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 행복을 느끼시고 오늘도 기쁨으로 감사하게 나아가시기를 진정 바라겠습니다.